신의 세계는 말로써 보이는 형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는 말을 잘해야 됩니다. 권위 있고 능력 있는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말이 씨가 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 말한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성령으로 천지를 장악하셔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가 아니더라도 마귀 귀신의 세계에 지배를 받아 우상을 숭배하는 신비 종교들도 말로써 보이는 형상을 이루어내는 겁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잡신들인 것입니다. 이는 애굽의 현일과 마술사들 보면 잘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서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자 바로도 현일과 마술사들이 부름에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출애굽기 칠 장 십 절 십이 절. 이렇게 세상 애굽의 마술사도 지팡이로 뱀을 만듭니다. 그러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켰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마술사들이 만들어낸 형상은 미혹하는 허구에 불과한 겁니다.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면 다 없어져야 되고 먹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말씀으로 영안을 열어 신적인 세계를 보고 분별해야 됩니다. 그럼 원래 사람이 마귀의 지배 아래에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담 보고 에덴 동산을 지키고 가꾸라고 했는데 아담이 에덴 동산을 지키지 아니했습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마음대로 치료하게 내버려뒀어요. 마귀의 에덴 동산을 조금만 제재도 없이 마음대로 들락날락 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에덴 동산을 지키라고 했는데 안 지켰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그 사람 이끌어 에덴 동산을 그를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창세기 이 장 십오 절. 분명히 하나님이 지키라고 했는데 우리도 성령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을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안 지키는 것은 아담이 잘못인 것입니다. 그리고 마귀 유혹의 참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마귀가 나쁜 것을 알면서도 마귀가 대화하고 마귀 유혹에 귀를 기울였다는 그 자세가 대단히 잘못된 겁니다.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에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라 너희가 그를 먹느라 너희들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 아심이라고 선악과를 따먹으라고 유혹해서 하와가 따먹고 아담한테 죽어가지고 아담도 먹고 하나님 반역하고 그들은 마귀 종이 돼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성령을 하나님을 힘입지 않고는 사탄의 마귀 귀신을 지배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귀는 하나님께서 창조된 피조물이므로 초자연적인 역사는 못하고 성령 하나님을 지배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은 하나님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성령은 삼위일체 하나님, 삼위 하나님이 성령이십니다. 성령은 세상에 초자연적으로 역사하는 삼위일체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하나님이 이 천지의 만물을 지배하며 창세기 일 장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의 깊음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리라고 말씀하심으로 성령께서 보이는 세계를 장악하시는 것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모든 능력을 실제로 행하시고 역사하시는 영원한 차원의 세계에 속한 분이며 그러나 성령은 예수를 영접한 사람에게만 내주하십니다. 절대로 강압적으로 인간의 영을 지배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예수를 영접한 사람의 영 안에 내주하십니다.
그러나 마귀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람, 예수를 영접하지 않은 아담 안에 있는 사람은 마귀의 종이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인간을 점령하는 겁니다. 죄만 지면 점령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탄에게 지배되는 악령의 세계 흑암도 사람보다 강한 초인적인 힘으로 신적인 세계의 능력을 행사하지만 그것은 진정한 의미의 신적인 세계가 아닙니다. 이는 성령의 세계가 전적 다른 겁니다. 차원이 한 차원이 낮은 거예요. 그래서 오차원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 떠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귀신 쫓아내려고 노력하지 말고 여러분 하늘나라 천국이 되려고 노력하세요. 그러나 애굽의 마술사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모방한 것 같이 악령의 세계에서도 일시의 허위적인 치료와 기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사탄은 이러한 허위적으로 특이한 기적을 사건들을 일으키면서 이에 속아 현혹되고 미혹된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그 안에 들어가서 점령합니다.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더라도 신적인 체험을 할 수 있다고 사람을 속이고 미혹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덥석 먹, 먹이로 당해가지고 그 속에서 집을 짓고 영혼을 가는 거예요. 한번 들어온 귀신은 떠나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여러분 관리 잘해야 돼요. 제가 지금 신의 세계를 보고 대처해야 신답게 산다는 제목으로 책을 지금 집필하고 있어요. 이거 아마 칠월달 정도 나올 거예요. 그거 보면 여러분 영적인 세계, 신적인 세계가 확 열려가지고 여러분 달라질 겁니다. 제가 이십오 년간 사역하면서 체험한 것들을 다 적은 거니. 그래서 책도 읽어보셔야 돼. 신의 세계를 보고 대처해야 신답게 산다. 신답게 사는 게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 믿고 성령을 거듭나 하나님의 영적인 사람 됐기 때문에 신, 영혼은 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적인 사람인 것보다 차원이 달라요. 세상 사람하고는요. 그게 믿어야 좀 권능이 나타납니다. 잘못된 거 아니에요. 절대로. 하나님 말씀 받으면 신이라세요. 신의 품성을 잘못하고 있고, 우리가 여기서 똑바로 기억해야 할 것은 사탄이 사람들을 미혹하기 위해 아무리 하나님의 능력을 모방한다 하더라도 그 능력이 하나님의 권세 아래 제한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사람을 변화시키고 살리는 진정한 능력 권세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속한 것이며 영원한 삶이 변화를 일으키는 성령의 영원한 세계에 사탄이 제한된 능력이 절대로 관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령으로 영안을 열어 신적인 세계를 보여야 돼요. 그리고 대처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말씀을 잘 깨달아야 돼요. 분명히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에 신의 성품을 참여한 자가 되라고 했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 그 말이죠. 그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영적으로 깨달으면 알아요. 하나님 영이세요. 우리가 영적인 상태가 되어야 하나님 말씀을 듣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신의 성품이 참여한 자가 되려고 그러면 성령 세례받고 자기가 변화되고 예, 변화돼서 하나님과 같은 상태, 예, 성품, 신의 성품이 되어야 듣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 영을 열어 신적인 세계를 보고 마귀가 신적인 전쟁을 가지고 지금까지 빼앗겼던 것을 도로 찾아와야 안 보이는 전쟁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자 전쟁, 안 보이는 전쟁의 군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반드시 성령으로 거듭나고 말씀을 성령을 깨닫고 신적인 사람이 되어야 그 신적인 세계 귀신들을 제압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요엘서에 그를 인용하여 설교한 것입니다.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을 일렀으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여주리니 너희 자녀 예언할 것을 너희의 점점 환상을 보고 너희 늙어진 꿈을 꾸라. 사도행전 이 장 십육, 십칠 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을 성령으로 하나님 말씀 알아듣고 읽는 것을 말합니다. 너희의 젊은이들 환상을 보고란 하나님의 자녀에게 예비해놓은 축복을 성령이 열어준 환상으로 바라보니 마귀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권세를 가지고 마귀를 제가 몰아내고 지금까지 마귀에게 빼앗겼던 걸 마귀에게 빼앗아 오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귀신한테 빼앗아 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 성령의 권능, 권위를 가지고 대적해야 귀신한테 빼앗, 빼앗긴 거 빼앗을 수 있어요. 성령으로 환상이 열린 성도는 마귀와 신적인 전쟁을 하여 지금까지 마귀에게 빼앗겨서 모든 걸 되찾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리라는 말씀은 신적인 뜻은 말씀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기로 작정한 축복, 즉 아브라함, 야곱, 요셉 등을 꿈해본 걸 이루어지도록 보고 마음으로 누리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이루어진 걸 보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열리는 환상으로 마귀와 신적인 전쟁에서 승리의 평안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환상이 열리는 성도는 마귀와 수많은 신적인 전쟁을, 영적인 전쟁을 해야 되는 것은 누구나 피할 수 없는 일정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에서 주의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승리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환상을 열어 마귀와 신적인 전쟁에 승리하여 지금까지 귀신에게 빼앗겼던 걸 다 되찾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마귀와 신적인 전쟁이 되어 우리가 바라야 할 것은 사단은 아담부터 물질 세계에 대한 권리를 넘겨받아서 사단은 세상에 부귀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권세로 빼앗아 와야 되는 거다. 이르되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게 내게 주리라. 이건 내게 넘겨준 것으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라. 누가복음 사 장 육 절 마귀 새끼가 이러는 거예요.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함께 속하고 온 세상 악한 자에게 처한 것은 요한일서 오 장 십구 절. 그러므로 성도들은 이 세상에 살면 신적인 영적인 전쟁터인 겁니다. 그리고 성령의 권능 없이는 싸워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신적인 세계를 알고 하게 대처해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생을 살아가는 성공한 겁니다. 신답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성도가 세상을 살아갈 마귀와 전쟁을 끊임없이 해야 되는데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귀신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성령으로 충만하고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술 취하지 말라 아니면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고 에베소 오 장 십팔 절에 하는 거예요. 신적인 세계는 인간에게 밀접한 관계에서 아담이 죄를 짓자 죄는 인간에게서 발생했지만 죄의 파급은 신적인 세계에 연결되어 하나님과의 관계, 계약이 파괴되고 인간 세계와 신적 세계의 질서가 파괴됩니다. 원래 인간은 자연계와 신계의 지배권을 가지고 있었으나 타락으로 인해서 영생이 소멸되어 신적 세계의 지배권을 마귀에게 넘겨준 겁니다. 그래서 마귀 지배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를 믿지 않고 세상에 아담의 살아가는 사람은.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해결할 때 한 차원 더 깊은 수준으로 신적인 배후를 분별하여 문제 원인을 찾아 해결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려면 성령 하나님의 권능이 와야 문제의 배후의 역사는 귀신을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이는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아말렉 군대 전쟁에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의 힘을 받으니 이스라엘 이긴 겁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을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밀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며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함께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하다. 여호와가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을 백성을 쳐서 무찌르나 출애굽기 십 장 십 절을 씁니다. 하나님이 도와야, 하나님 우리를 지배하고 하늘나라가 되어야 우리가 마귀 귀신과 싸워 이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의 불순종이 전쟁과 기근과 온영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긍휼하게 하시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다. 여호와께서 네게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구 절로 육십 절. 왜 하나님 바라보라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으라고. 사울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사울에게 귀신이 들어왔습니다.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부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의 정신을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편을 가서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자 그가 스스로 이를 내가 다윗을 베게 박이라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 두 번 피하더라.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 자 삼 장 십팔 장 이십이, 십팔 절로 십이 절. 그래서 뭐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 풀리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 묶입니다. 진리로 너희에게 이르니 뭐든지 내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 매일 것이요 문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우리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 도움없이 문제를 해결 장사 갖고 문제에 눌려서 귀신의 종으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성령으로 기도합시다. 기도도 성령으로 해야 돼. 무조건 기도가 아니라 신적인 세계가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에 응답하시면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셔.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 것과 같이 그의 신이 가까이 하면 얻을 큰 나라가 어디 있나. 신명기 사 장 칠 절. 신적인 세계를 알아야 마귀 귀신에게 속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신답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축복 속에서. 마귀 귀신의 미혹에 속지 말고 하나님의 축복을 보존하는 크리스천이 되어야 됩니다. 성령으로 신적인 권세를 회복하여 예수님으로 귀신을 나와 가정 교회에서 몰아냅니다. 그 영적 신, 정신적 육체적 상태를 입체적으로 깨닫고 관리하고 싶은 분은 영혼 건강상태 정밀 검진하는 법 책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영혼 건강상태 정밀 검진하는 법 책이 아주 읽어보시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끝까지 시청하심을 축복하소서. 구독도 알람 설정 공유하심을 축복하시고 성령 세례받고 영적인 신적인 세계 바로 알고 성령 권능으로 마귀 귀신을 몰아내며 환란을 만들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하나님의 복을 거둬지며 사는 복된 자가 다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